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일단은 저에 대한 시선은 먼저 균도한테 먼저 이 길 600km를 자폐성 장애 1급인 우리 균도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균도야, 청와대 여기에 서울에 왜 왔니?
장애인복지지원법을 위하여.
예, 장애 1급인 애들 목소리에서 이 말이 나옵니다. 우리 두 명이 걸어온 길이 아름답게만 보이십니까? 남들은 세간에서 얘기합니다. 암을 투병하고 있고 당뇨로 합병증인 혈압으로 무엇으로 제가 올라온 길이 굉장히 부성애를 가진 아름답게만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결코 당신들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길만은 아닙니다. 제가 왜 이 길을 선택했고 제가 왜 이 길을 걸어왔냐 하면 저처럼 가지지 못하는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길은 걷고 또 걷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한테 이슈를 던져야만 여기 계신 분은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까? 예전에 인도의 간디가 왜 그렇겠습니까? 저는 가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우리 균도는 장애 1급이기 때문에 선별적인 복지라도 혜택은 받고 있습니다. 제가 장애인 아버지로서 장애인을 키우는 당사자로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할 얘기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걸어봤습니다. 지금 장애인 어머니가 기초부양 의무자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십니까? 제가 1500길을 부산에서 서울까지 걸어올 때 무슨 마음으로 걸어왔겠습니까? 이 사회에 달려져야 합니다. 왜 이렇게 힘없고 아픈 아버지가 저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한 애를 24시간을 감시하면서도 35일을 걸어야 합니까? 지금 현재 장애아동복지지원법 그렇게 큰 법 아닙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 우리 균도 혜택도 없습니다. 왜 제가 그랬을까요? 장애의 엄마 아버지의 마음을 담았기 때문입니다. 15층 옥상에서 매일 떨어지고 싶은 마음을 마음 깊이 매일 우리라는 우리 장애부모 어디서 살아야 합니까? 왜 제가 밥을 먹을 때 오후 3시가 넘어서 식당을 찾아가야 합니까? 12시에 밥을 먹으면 일반 사람들이 뭐라고 하시는 줄 압니까? 너같이 병신들을 자식 가지고 있으면 저 구석에 처박혀 있던지. 제가 이 길을 걸어오면서도 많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리 균도 취업시켜준다 합니다. 어디 시켜준다는 줄 압니까? 시설에 우리 균도를 넣겠답니다. 제가 시설에 넣고 싶으면 이 자리에 왔겠습니까? 저는 균도를 이 사회에서 당신들하고 똑같이 살고 싶습니다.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압니까? 1500길 같이 한번 그려보실랍니까? 말도 통하지 않는데 35일 동안 부여잡고 끈을 잡고 끈을 잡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아버 왜 웁니까?
우리 균도 내 우는 거 너무 싫어합니다. 아빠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균도 분명히 시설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저희 아버지 산소가 살구묘지에 계십니다. 아버지를 쳐다보면서 얼마나 우는 줄 압니까? 저도 그렇지만 우리 아버지 4.19 때 총상으로 평생을 뇌분열증 환자로 살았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가 되기 싫기 때문에 진짜 떳떳한 아버지, 진짜 힘없지만은 남한테 얘기하셨는 아들 아버지가 되고 싶습니다. 제발 좀 여기 계시는 분, 저희의 심정 조금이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어려웠으면 이렇게 정치하는 아들, 결국 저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의 장애인, 아들 장애인, 그 틈바구니에 앉아서 울 수밖에 없는 나의 심정, 장애인의 부모, 당신들이 무엇을 알겠습니까? 제가 필요한 것 예산 타령합니다. 제가 그러면서 가장 힘든 게 무엇인 줄 압니까? 밀양서, 양산서부터 펼쳐져 있는 4대강 환경, 그 156길, 150km, 200km 그러면서도 그 모래사장이 있는 데서 황사바람 더한 모래사장에 바람을 맞고 그랬습니다. 지금 서울 오니까 기관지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 시설 10일, 20일 그럴 때 제게 들어간 돈 조금이라도 우리 애들한테, 우리 장애인한테 조금이라도 베풀어 주신다면 진짜 여한이 없었습니다. 그 황사바람 바람 그런 것이 우리 장애인의 복지. 왜 김태훈의 아들이 우리나라보다 열악한 필리핀에 간주합니까? 당신들의 무서운 시선 때문에 그 사람의 시선이 우리를 못살게 한 겁니다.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 줄 압니까? 그 당신이 내한테 안 됐다는 눈으로 보는 그 시선 자체가 나를 죽이는 겁니다. 제발 우리 균도 사회에 살게 해주시고, 우리 균도 제발 아빠가 없어도 이 사회에서 편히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기 그것이 임마여 당신들의 할 일입니다. 반드시 장애아동복지부 원안 통과해 주시고 그거 민주당 의원이 발의한 거 아닙니다. 한나라 국회의원이 발의한 내용입니다. 왜 그거를 예산 겨우 200억 되는 거를 칼을 대갖고 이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칼 대는 것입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모두를 우리 한동참하여 별깔입니다. 왜 우리 부모가 15층에서 뛰내리라고 칼을 물고 자살해야 됩니까? 우리가 깨어지면, 가정이 깨어지면 사회가 깨어진다는 것은 당신들은 알아야 합니다. 한 나라에서 노인부양은 3등급까지 똑같이 이중자퇴를 되고 우리 장애인활동법은 1등급으로서만 겨우 40시간. 이 말이 무엇인 줄 압니까? 정부 한 사람이면 똑같은 정책에 이중자퇴는 되지 않아야 됩니다. 반드시 내 이야기 별로 얘기에 평범한 범부의 아버지만 제발 좀, 제발 좀 죄송합니다. 이렇게 걸어 올라와서 이렇게 한탄스러운 이야기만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제발 좀 균도 사회에서 살게 해주세요.